네, 안녕하세요. 골프톡의 사세웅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은 음, 피니시 때 왼팔의 위치와 모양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. 이 왼팔 위치나 모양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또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, 이번에 좀 설명을 드리고 또 이걸로 인해서 어, 얻는 효과가 뭔지에 대해서 어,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백스윙 시에 오른팔의 위치나 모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 왼팔도 역시 같은 모양인데 사실 이 왼팔 위치나 모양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또 하지만 상급자분들은 전부 다 알고 있는 모양과 위치를 다 알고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 그러면, 일단 저희가 클럽을 회전할 때 이 원을 그리려고 하면 나오는 이 포지션, 이 오른손을 받쳐주는 이 포지션과 그 다음에 팔로우 쪽에서 피니시로 넘어가기 직전에 어, 이 왼팔의 위치와 모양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, 이 스윙을 했을 때 클럽으로 원활하게 원을 그리는 동작이 잘 나오시려면은 이 왼팔, 왼팔의 모양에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, 또 이걸 잘 하면 피니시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 또 왼팔의 이 모양과 이 적절한 동작을 잘 이용을 하신다 그러면 클럽의 스피드를 올리는데도 상당히 효과적이에요. 자, 이 제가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른팔의 위치, 이 클럽을 받쳐주는 지금 이 모양하고, 그 다음에 팔로우 쪽에서 클럽을 받쳐주는 이 모양하고, 자, 보시면 양손의 같은 포지션이죠. 이렇게 원을 그리는 모양이. 이 동작을 잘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클럽을 쉽게 회전시킬 수가 있어요. 이게 한 손으로 해보면 이게 잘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자, 이렇게 바로 클럽을 쉽게 원활하게 회전시킬 수가 있는데, 이 왼팔의 위치나 그 모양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한 손으로 스윙을 하면 어떤 뭐 이런 식으로 끝나거나 뭐 이렇게 팔을 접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배우시고 한다 그러면 어, 클럽을 좀 더 원활하게 스윙을 해서 네, 원을 이렇게 그려내실 수가 있고, 또 피니시 모양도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오니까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동작을 잘 익히시면 어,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원활하고 쉽게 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
자, 이때 보시면 자, 요 모양을 잘 기억을 하시고 이 백스윙 때 오른팔 포지션하고 왼팔 포지션이 동일하다는 거. 그래서 스윙을 하셨을 때 백스윙 때 포지션, 피니시 때 포지션. 그래서 요걸 기억을 하시고 스윙 연습을 하신다 그러면 네, 훨씬 매끄럽게 클럽을 회전시킬 수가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이렇게 클럽을 원활하게 스윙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동작에서 클럽 스피드를 올리는데도 상당히 예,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러면 백스윙 시에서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팔 위치에서 왼팔을 이렇게 얹어 놓는 느낌, 그 다음에 팔로우 쪽에서 왼팔 위치에 오른손을 얹어 놓는 느낌. 그래서 양손이 같이 네, 이런 동작입니다. 네. 그래서 여기 이 구간에서만 잘 하신다 그러면은 뭐 백스윙 top은 위쪽에서 그 다음에 넘어가고 피니시까지 네, 요 드릴을 좀 연습을 해보시고 이 포지션에 대해서 네, 조금 신경 쓰시고 하신다 그러면 네, 조금 더 클럽을 원활하게 네, 회전시키는 데 있어서 네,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